자, 다음 필수 예제 4번입니다. 좀 복잡해 보이죠? 그리고 이 나눗셈인데 integral 이 적분기호는 나눗셈에서 분배 못한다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 근데 가만 보니까 위아래가 친한 식이죠. 위에 거 같은 경우 어떻게 돼? 인수분해를 해서 이렇게 되죠? 아, 이게 4x가 아니고 2x구나. 제곱이 아니지 이거는. 그죠? 2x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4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x 플러스 2 실수했습니다. 약분이 된다 이거야, 약분. 그럼 얘를 갖다가 지금 적분한 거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것만 적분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분수가 분수가 아닌 게 됐죠. 그럼 얘 적분하면 3분의 1 x 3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c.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별거 아니죠. 두 번째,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이 경우에는 뭐야? 약분 안 되잖아. 근데 얘는 이거하고 이거를 하나로 묶어서 문제를 이렇게 고칩니다. 어떻게 고치냐면 x-1로 지금 통분되어 있는데 여기만 갈른 거야, 두 개를. 분배해서 이렇게 되었다고 보고 거꾸로 가는 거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4 같은 경우 여기에 딱 들어가면 4가 들어가서 어떻게 됩니까? x제곱 마이너스 4. 얘를 이걸로 볼 수 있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럼 얘는 뭐야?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를 하니까 1번과 마찬가지로 분모에 있는 거하고 약분이 돼서 없어지더라. 그죠? 그러면 얘는 뭐예요? 얘는 그냥 x 플러스 2만 적분한 겁니다. 그러면 뭐야? 2분의 1 x제곱 플러스 2x. 요거 익숙하게 돼야 됩니다. 자, 미분을 우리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적분은 그걸 이용한다 생각하면은 훨씬 쉽죠. 되시겠죠? 그래서 분수로 되어 있는 거는 일단 식을 정리해서 분수가 아닌 꼴로 만들 수 있으면 이렇게 다항식으로 고쳐놓고 계산하면 쉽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밑에 있는 유제 두 개 연습해 보시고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필수 예제 5번. 이번에는 도함수가 먼저 주어져 있습니다. f'x가 이거일 때 f0가 4인 함수 fx를 구해라. 일단 f'을 가지고 fx를 구하려면 적분을 하면 되겠죠? 이 양변을 적분을 하면은 우리가 fx를 구할 수가 있는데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건 x 3승 바로바로 이제 돼야 됩니다. 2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c까지 꼭 적어줘야 돼요. 그런데 f0가 4라 그랬으니까 이건 뭘 얘기합니까? 0, 여기 x에다가 0 넣어보면 그게 4라는 것은 상수항이 4라는 얘기죠. C가 4라고 알려준 겁니다. 그죠? 그래서 fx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적분상수를 알려주기 위한 거다. 두 번째, 곡선 y equal fx 위의 점 x, fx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f'x의 의미잖아요. 기하학적 의미죠. 그래서 f'x가 4x-3이라고 알려준 거니까 이 문제랑 똑같지 이제. 그래서 양변 적분하면 fx를 뭘로 구할 수가 있습니까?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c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나서 1,3을 얘가 지난다. Fx가. 그 얘기 뭐야? f1이 3이란 얘기지? f1은 뭔데? 2 빼기 3 플러스 c거든. 그게 3이래. 그럼 뭐야? 이거 마이너스니까 넘어가서 c가 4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뭡니까? Fx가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c 대신에 4만 이렇게 딱 넣어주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이게 fx의 모양이었지. 자, 별거 아니죠? 유제 두 개 밑에 해보고 바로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6번이요. 두 다항함수 f와 g가 이런 관계식을 만족시키고 f0가 마이너스 1, g0가 4다. 이때 f1과 g2 합은 얼마냐? 자, 이 문제는 지금 fx하고 gx라는 함수를 구하라는 얘기가 되는데, 지금 fx와 gx를 미분한 함수가 뭔지, 그러니까 합과 차를 가지고 전체를 미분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말이에요. 얘를 각각을 따로따로 이제 미분하는 것도 괜찮지만 이거 전체를 하나의 함수로 보고 그 전체 함수를 지금 미분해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전체 함수라는 게 얘를 적분하면 나오겠죠. 그래서 양변을 똑같이 부정적분을 구해봅니다. 그러니까 미분했다가 다시 적분을 하는 거죠. 이렇게 양쪽을 똑같이. 그러면 뭐야? 이 안에 들어있는 fx, gx가 그대로 나오고 그게 말하자면 얘를 적분한 거니까 어떻게 됩니까? 2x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될 겁니다. 단 적분을 나중에 했으니까 적분상수 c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 두 번째 식도 양쪽을 똑같이 적분해버리면 얘는 뭐가 될까? 얘는 fx 마이너스 gx, 이쪽은 4x. 역시 적분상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적분상수 c1이라고 하고 이쪽 걸 c2라고 해보자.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두 식을 이용해서 f와 g를 구할 수가 있겠다. 자, 이 두 식을 변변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변변 더하면 좌변 좌변끼리, 자, 그리고 우변은 우변끼리 더한다. 좌변끼리 더했을 때 2fx가 나오죠. 좌변끼리 더하면 g가 지워진단 말이야. 그리고 얘는 뭐가 되냐? 두 개를 더했을 때 2x제곱 그리고 6x 그리고 c1 플러스 c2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fx의 모양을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어요. 양변 2로 나누면 x제곱 3x 그 다음에 2분의 c1 플러스 c2 이렇게 된다. 되겠죠? 자, 두 식을 변변 또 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단 f가 지워지고 g가 2배, 그죠? 좌변. 우변은 빼면 어떻게 됩니까? 빼면 2x제곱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c1 빼기 c2 이렇게 되고, 양변을 다시 2로 나누면 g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c1 빼기 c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있는 게 지금 우리가 f1, g2를 구하는 거니까 굳이 여기서 이제 그 c1, c2를 요걸 알 필요가 없어요. 그냥 뭡니까? 요게 얼마인지만 알면 된다. 그죠? 그건 여기 나와 있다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얘가 4다. 이렇게 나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fx 구했고 gx를 구한 겁니다, 지금. 그죠? 요걸 가지고. 뭐 c1, c2 값도 사실 이거 두 개 연립하면 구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굳이 그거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fx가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이고 gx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니까, 그죠? F1, g2는 구할 수가 있죠. F1은 뭐냐? F1은 1 집어넣으면 되니까 3이네요. 그 다음에 g2는 얼마냐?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되니까 얘는 뭐야? 4 빼기 2 플러스 4지? 그래서 6이 되겠네요. 6. 그러면 F1 플러스 G2의 합은 얼마냐 하면은 3 더하기 6이니까 답은 9가 되겠네요. 자, 이 문제에서 처음부터 F와 G의 합의 적분상수를 상수항을 C라고 1이라고 하고 F-G를 C2, 응? 상수항을 이렇게 하는데 그냥 F의 그 상수항을 C1, 그 다음에 G의 상수항을 C2 이렇게 두고 해도 사실은 됩니다. 그거를 이제 문제에서 사실 알려준 거죠. 그걸 그냥 바로 이용해도 되는데 여기선 그냥 그렇게 안 하고 주어진 식을 그대로 가져다 한번 써봤습니다. 자, 이 문제 한번 잘 좀 알아두시고요. 밑에 유제 풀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예제 6번. 다음 함수 fx와 그 부정적분 중에 하나인 large fx 사이에 이런 관계가 있다. f0가 5일 때 함수 fx를 구해라. 자, large f를 알려줬는데 그 large f가 뭐야? F의 부정적분 중 하나, 즉 small f의 원시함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양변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양변 미분하면 좌변이 얘가 되죠. 그 다음에 우변은 말이야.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일단 곱의 미분 써야 됩니다. 이거. 요거 곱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그대로 미분하면 마이너스 12x 3승, 그 다음에 10x, 그 다음에 요 미분하면 얘는 없어지죠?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뭘 할 수 있냐? 여기 fx, 여기 fx 양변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리고 요거를 갖다가 남겨두고 얘를 일로 넘깁시다. 요 부분을 좌변으로 넘겨. 그럼 뭐가 되니? X f prime x 우변을 먼저 쓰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12x 3승, 이거 부호 바뀌죠? 마이너스 10x. 그럼 xx 똑같으니까 이거 지우고 나면 f prime x의 정체를 알게 되죠? 어떻게 돼? 12x 제곱 마이너스 10이다.
그럼 이걸 가지고 다시 양변을 적분해서 small f를 구합니다. 그럼 뭐야 이거? 2가 밑으로 내려오는데 3이 돼서 내려오니까 이건 4x 그리고 하나 올라가서 3승 마이너스 10x 그리고 좀 적분했으니까 적분상수 c 붙여줍니다. 자, f0가 5라고 하는 것은 바로 c가 5라는 얘기죠. 적분상수가 5다 이렇게 알려준 겁니다. 그죠? 그래서 0 넣어보면 c만 남으니까 그게 5다. 그래서 함수 fx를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죠. 자, 어떻습니까? 뭐 적분 별거 아니죠? 미분을 제대로 공부했으면 적분은 앞부분 상당히 쉽습니다. 이과에서 하는 적분이 좀 어려워요. 문과 적분은 굉장히 쉽습니다. 빨리빨리 넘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밑에 예제는 유제는 꼭 풀어보고 그래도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쉽다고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자, 예제 7번. 다항함수 fx의 도함수가 이렇다. Fx의 극대값이 5일 때 극소값을 구해라. 자, fx의 극대극소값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f'x가 뭡니까? 2차 함수죠? 그럼 fx는 우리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얘 3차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 3차 함수를 미분한 게 얘니까 이 미분한 거, 즉 도함수가 0이 되는 걸 일단 찾는 게 우리가 극대극소값 구하는데 중요하잖아요? 얘를 근데 다 이미 구해놓고 인수분해까지 돼 있네. 아, 좋아. 되게 친절하다. 그럼 뭐야? x가 0하고 4에서 완전 극값을 가질 수 있고, 이게 좀 2차 항의 계수, 즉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게 지금 3인데 양수라는 얘기는 원래의 이 3차 함수도 최고차항이 양수였겠죠. 그거 미분한 게 이제 이렇게 나온 거니까. 그럼 이 fx의 개형이 어떻게 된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이렇게 오른쪽 끝이 올라간다고 볼 수 있고, 극대 극소점 두 개를 가지며 0 그리고 4에서 이렇게 극대 극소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극대값이 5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바로 5가 됩니다. 이때 이제 여기가 얼마냐 이렇게 묻는 문제인 거죠. 그럼 그걸 fx를 구해야 되겠네. 자, 그럼 얘를 갖다가 적분해서 구합시다. 그럼 얘를 그대로는 지금 적분하기 어려우니까 일단 전개해서 다항식 형태로 바꿔요. 이렇게 이 f'입니다. 이 f'x를 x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 이거 어떻게 돼? X 3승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2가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6x 제곱되죠. 차수는 하나씩 높아집니다. 그 다음에 적분상수 c까지. 얘가 바로 fx인 거지. 근데 우리가 뭘 알아? x가 0일 때 5다. 그러니까 c가 5였네. 그죠? 여기다 0 넣었을 때 5. 우리가 정작 구하는 건 뭡니까? f4의 값입니다. 이거 극소값이죠. F4 여기다 집어넣으면 4의 3승 빼기 6 곱하기 4의 제곱 플러스 5. 요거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이런 경우는 이제 보통 어떻게 하냐? 4의 제곱으로 묶어서 4 빼기 6 그 다음에 플러스 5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그럼 요거 16이고 마이너스 32 플러스 5가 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27이다. 뭐 그냥 다 따로따로 계산해도 되는데 뭐 그냥 요거 좀 계산을 좀 편하게 해보려고 묶었습니다. 그래서 F4의 값을 구했죠.
자, 여기까지 하시면은 이제 부정적분에 대한 내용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유제 두 문제 꼭 마무리 정리하시고요. 지금 이제 좀 연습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뒤에 가서 이제 연습 문제 할 때 충분히 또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구분구적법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필수 예제 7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연속인 함수 y equal fx가 의 도함수 f'이 이렇게 돼 있다. 자, 도함수가 지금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fx도 구간에 따라서 다른 거죠. 자, 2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얘를 적분하고 2보다 큰 구간에서는 이 아래식을 적분해서 원래 함수, 원시함수 fx를 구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이거는 적분하면 x 3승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X가 2보다 작을 때요. 자, 밑에 있는 부분은 뭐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뭐 이건 d라 그럴까? 뭐 c1, c2라고 해도 되고. 자, 이렇게 됐는데 중요한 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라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2에서도 연속이겠죠. 지금 2일 때 얼마다라는 얘기가 없지만 2의 우극한이든 좌극한이든 같은 값이 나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x가 사실은 2일 때는 여기 넣어도 되고 여기 넣어도 똑같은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다 한번 넣어봅시다. 2의 좌극한. 그러면 f가 뭐가 됩니까? 2가 이게 지금 8 플러스 c, 그죠? 우극한은 여기다 넣겠죠? 여기다 2를 넣으면 마이너스 4 플러스 8 플러스 d. 얘네 둘이 같겠다. 이런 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문제에서 f-1이 1이다 라는 조건이 있어요. f-1은 위에 거냐 밑에 거냐. 당연히 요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요 위에다 넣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c가 나오죠. 그게 1이다 라고 알려줬어. 이 얘기는 뭐야? C가 2라고 알려주는 거지. C가 2면 이쪽에 10이니까, 그죠? 이쪽에 10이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4고 D가 6이네. 그죠? 그래서 C하고 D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문자로 쓰지 말고 숫자로 쓸 수가 있겠죠. 자, 문제에서 구하는 건 뭐냐? F3이다. F3. F3은 x가 3이면 말이야. 2보다 큰 거니까 요 범위에서 구하겠죠. 그래서 자, 얘는 어떻게 구합니까? 마이너스 여기다 3을 집어넣는 거예요. 4 곱하기 3 플러스 6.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9 플러스 12 플러스 6이다. 18 빼기 9니까 답은 9가 되겠네요. 쉽죠? 자, 밑에 그 유제 다 해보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발전 예제 10번 봅시다. 3차함수 fx의 도함수 f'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고, 3차함수의 도함수니까 2차함수고 2차함수의 포물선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Fx의 극대값이 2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2다. 이때 fx를 구해라. 자, 이건 f'x가 말이야, 0이 되는 게 어딘지를 보세요. 0과 2죠. 그러면 0과 2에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봅시다. 얘가 지금 양수, 0보다 왼쪽에서는 양수, 0과 2 사이에서는 요 함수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여긴 플러스 이렇게 되죠. F'은 부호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증가 감소보다 부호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니까 F 자체는 어떻게 됩니까? 증가하다 여기서 감소가 되니까 여기가 극대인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니까 여기가 극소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0일 때, 여기가 2일 때 극대값, 극소값을 갖는데 그 극대, 극소값이 얼마야? 극대값이 2니까 0일 때 이 값이 2고 극소값 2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2다. 이런 거죠. 됐습니까? F'x의 그래프를 가지고 fx 그래프의 개형을 이렇게 유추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 뭐냐? 근데 fx를 구하는 거야, 지금. 식을 구해야 된다고, 식을. 요것만 가지고는 안 되겠네, 그죠? 그래서 일단 f'x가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x, x-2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 그래프 그리는 게 별 도움이 안 됐습니다. 자, 이차항의 계수를 알 수 없으니까. 근데 이건 이제 양수인 건 확실해요. 이게 아래로 볼록하니까. 그럼 얘를 ax제곱 마이너스 2ax 얘를 말이야, 전개해 놓고 이거를 부정적분을 구합니다. 그러면 그게 이제 fx죠. 이거 원시함수. 자, 이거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돼? 3분의 a의 x 3승 마이너스 ax제곱, 그죠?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라고. 여기서 여기로 오는 거는 별 어려움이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죠? 자, 요거의 그래프가 사실은 요거예요. 여기서 뭐 별 그래프가 좀 도움이 안 되긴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fx 자체의 모양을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그 식을 구하라고 하니까 여기서 c를 구하면 되겠죠. 아, a도 구해야 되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아는 게 뭐냐? 0일 때 2 값이 나온다. 0,2를 지난다는 거예요. 얘가. F0가 2다. 근데 F0가 바로 뭐야? 여기다 0 넣으면 c잖아. 그게 바로 2다. 이거 얘기죠. 그럼 c가 바로 나와버리고, 그 다음에 F2가 마이너스 2죠. 그래서 F2를 구해버리면 여기다 2를 집어넣어 보세요. 그럼 뭐야? 3분의 8a, 그 다음에 마이너스 4a 플러스 c, 그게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c가 2라는 거 우리가 이미 알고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요거는 a만의 방정식이 되겠죠.
3분의 8, 3분의 4, 3, 4, 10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죠? 그죠? A. 그 다음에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4다. 되겠습니까? 그럼 뭡니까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나눠지니까 A가 3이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자, 그러면 A까지 구했으면 이제 이 fx에다가 A를 딱 대입을 해서 fx의 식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뭡니까? X 3승 마이너스 3x제곱 네, 플러스 c, c는 2지, 2다. 요게 바로 fx의 식을 구하게 된 거죠. 자, 아까 괜히 한번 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는데 여기서는 식을 구체적으로 찾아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밑에 유제 가지고 연습해보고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